자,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은 제가 지금 저녁을 안 먹어서, 어, 지금 시간이 저녁, 아니, 그러니까 밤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 저녁을 안 먹어서 뭘 먹을까 하다가 갑자기 좀 파스타가 생각이 나서 파스타를 먹으려고 지금 재료를 준비했어요. 오늘은 참치랑 그다음에 쯔유로 만드는 참치 쯔유 파스타를 할 거예요. 음, 일단 재료는 보시면 뭐 파스타면 그냥 저렴한 거 하나 사둔 거 있어서 그거 쓸 거고요. 그다음에 참치, 뭐 버섯은 이제 추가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전 그냥 정말 조금 남아 있어서 이거 쓰기로 했어요. 그리고 허브솔트, 그다음에 베트남 고추, 쯔유, 그리고 이거는 버터예요. 마지막에 마무리에 버터를 넣어주면 엄청 풍미가 살아나요. 그리고 김가루랑 이거 계란은, 어, 그냥 장식으로 넣기도 하는데 전 장식보다는 일단 맛 때문에 넣거든요. 그래서 취향 따라서 넣으실 분들은 넣으시고 안 넣으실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일단 마늘은 다진 마늘이나 뭐 편마늘 둘 다 쓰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편마늘이 없기 때문에 다진 마늘만 쓸게요. 그리고 이거는 쪽파입니다. 일단 재료 준비는 이렇게 끝났고요. 먼저 파스타 면을 먼저 삶을게요. 음, 일단 물을, 어, 팔팔 끓여줍니다. 이제 이렇게 물이, 어, 팔팔 끓으면 파스타 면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파스타 면을 넣기 전에 먼저 소금 한 스푼을 넣어서 이제 면수를 만들어 줄 거예요. 면수는 이따 파스타 만들 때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약간 짭조름하게 소금 좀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면은, 어, 파스타 메저가 있으면 좋은데 저는 파스타 메저가 없어서 그냥 먹을 만큼 적당히 넣었습니다. 뭐 남아도 어차피 다 먹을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면이 삶아지는 동안 그냥 이제 좀 챙겨놨던 밑재료들 조금 먹을 것들 손질 좀 할게요.
음, 참치는 기름을 다 빼주셔도 좋고요. 근데 저는 기름을 넣은 게 더 맛이 있어서 약간 감칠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단, 어, 반 정도 쓸 건데, 어, 기름이 있는 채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반은 그냥 다음에 또 다른 데 쓰게 덜어 놓을게요. 그리고 계란은 이따 쓸 거긴 한데, 어, 노른자를 분리해 두시는 게 좋아요. 저는 노른자만 먹을 거라서 노른자 분리해 둘게요. 근데 노른자가 실패했어요. 제가 잘못해서 깨뜨렸어요. 그냥 이대로 비벼 먹을게요, 이따가. 그리고 데코용으로 쓸 쪽파도 여기다 썰어 둘게요. 이건 제가, 어, 미리 다 씻어서, 어, 물기 빼서 손질해 둔 거라 그냥 썰어서 쓰기만 하면 돼요. 사방팔방 튀고 난리 났네. 일단 밑재료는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요. 파스타 이제 볶기 전에, 어, 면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갈게요. 음, 면은 보글보글 아주 잘 끓고 있습니다. 저는 한 팔 분 정도만 삶아줄 거예요. 나머지는 팬에서 이제 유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덜 익힐게요. 이제 이렇게 잘 삶아둔 면은 한 편에 놔두고요. 어, 면수도 쓸 거라서 그냥 물을 다 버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팬에다가, 어, 파스타를 볶을 건데, 먼저 저는 이게 무쇠팬이라서 약간의 예열을 시킬게요.
그리고 아까 서, 처음에 설명을 할 때 재료 설명에 올리브오일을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어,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어, 이제 볶을 때는 그냥 조금 싼 거 쓰시고 나중에 맨 마지막에 뿌리는 건 좀 풍미가 있는 걸로, 어, 이렇게 마무리로 쓰실 거는 좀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예열을 먼저 시키겠습니다. 기름은 좀 넉넉히 뿌려주시고요. 이제 마늘을 볶을 건데 마늘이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약한 불로 불을 줄였어요. 편마늘을 쓰면 좋은데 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편마늘이 없어서, 어, 일단은 그냥 다진 마늘을 쓸게요. 음, 마늘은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조금 많은 게 좋아서 그냥 좀 듬뿍 넣었어요. 다진 마늘에 매운 고추, 페페론치노 많이 쓰시는데 저는 그것도 없어서 그냥 베트남 고추 씁니다. 그래서 넣어서 오일에 마늘 향이랑 그다음에 고추 향을 입혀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허브솔트로 약간 간을 해주시면, 어, 이따 면 비빌 때 더 맛있어요. 마늘이랑 기름에도 약간 짠맛이 돌아서 간이 돼서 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 볶아서 향이 올라오면 준비했던 버섯을 넣어서 또 같이 볶아주세요. 이제 버섯이 어느 정도 볶아지면, 어, 참치를 넣을 거예요. 이게 마늘 오일에 볶는 거라서 참치 그 비린 향 싫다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어, 참치를 넣었으면 면도 넣어줍니다. 면이 계량을 <laughs> 잘못한 것 같아요. 조금 많긴 많네요. 그래도 다 먹겠습니다. 다시 불을 켜주시고, 어, 면이랑 이제 오일이랑, 어, 유화라 그러는데 잘 섞이게 하려고 면수를 여기에 전 두 국자 넣겠습니다. 아까 면을 덜 익혔기 때문에 원래는 한 국자 정도면 되는데 저는, 어, 한 두 국자 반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불을 좀 더 올려주시고, 원래 이렇게 웍질이라 그러죠. 뭐 이런, 이런 걸 하면 되는데 가정이기에 젓가락으로 열심히 섞겠습니다. 불을 조금 다시 낮춰주시고 면수랑 기름이랑 잘 어우러지게 계속 섞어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면이랑 기름이랑 면수가 잘 섞인 것 같아요. 이제 이때 쯔유, 쯔유로 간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거 네 배 농축 쯔유라서 조금 덜 넣었어요. 많이 넣으면 짤 것 같아서.
어, 유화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불을 꺼주시고 버터는 뭐 취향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 저희 집은 버터를 제가 소분해 둔 게 엄청 작아서 두 개 넣을게요. 엄청 작게 소분이 돼 있어요. 이건 이제 제가 저희 집 거는 무쇠팬이라서 여열로도 넣, 이게 버터가 녹아요. 근데 뭐 잘 안 녹으실 것 같으시면, 어, 최고 약한 불 유지해서 버터 잘 녹여서 면이랑 잘 섞어주세요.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아까 준비했던 썰어둔 쪽파. 쪽파가 나중에 들어가면 정말 음식의 향이랑 맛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쪽파는 다 넣어주시고, 음, 노른자는 깨는 걸 실패했지만 그냥 위에 올려드릴게요. 이거 비벼 먹으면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김가루 조금 있는 거. 그리고 마무리는 치즈. 이거 치즈도 조금 남은 거라서 그냥 원래 안 넣어도 되는데 넣을게요. 아, 노른자가 치즈 때문에 다 가려졌네. 그래도 맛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향 좋은 올리브오일 코팅. 마무리.
저는 올리브오일을 좋아해서 좀 듬뿍 넣는 편이에요. 자, 가까이. 일단, 아, 싱, 와, 가스레인지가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 식탁으로 이제 자리를 옮겨볼게요. 아, 비주얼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아, 지금 일단 계란 노른자가 아까 다 터져서, 아, 비비는 거 엄청 맛있게 보이죠? 저는 그럼 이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것들은 혹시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답해 놓겠습니다.
Three, two, one, go!
좋은 밤 보내세요. <laughs> 어때 맛이? <laughs> 잘 먹네. 매워? 물 먹을까? 물 갖다 줄게. <laughs> 응? 네가 먹을 거야?
많이 있다.
<laughs>
맛있겠다.
자, 애기랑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요. 진짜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 한 입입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